안녕하세요. 최교수 현드립 아주 난장판이네요. 저는 어제 저녁을 잘못 먹고 체해가지고, 네, 밤새 아르타 나왔어요. 그런데 그래서 점심도 지금 못 먹고 있는데 이게 이렇게 광각으로 하니까 이게 광각 기능이 있다는 걸 처음 알았는데 광각으로 몇 개 더 나오나요? 네, 좀 싸놓고, 네, 이거 어제 잔해죠. 어제 한 열 몇 번을 내렸던 그 잔해고, 네, 제가 여기다가, 네, 이거 한번을 꼭 먹어보고 싶은데 속이 어떨지 모르겠어요. 일단 한번 도전. 네, 도전. 제가 이거를 한 1, 2년을 벼르고 벼르다가, 네, 또 한 1, 2주 전에 주문을 했다가 취소했다가 했다가 취소했다가, 네, 아마 카페 뮤제오에서 아마 얘 뭐야 이랬을 수도 있어요. 네. 근데 아무튼 드디어 주문을 했어요. 주문을 했다는 거죠. 네, 그게 중요한 거죠. 네. 뭘 주문을 했냐? 이게 나오나요, 슬쩍? 네, 이게 안 나오네, 안 나오네. 네. 제가 싹 보여드렸습니다. 이걸 주문했습니다. 케멕스. 이제 알았네. 얘가 왜 이렇게 얇았나 했더니, 네, 맨날 화면이 이렇게만 보여주는 거야. 네, 이렇게만 보여주는 거예요. 이렇게만. 했더니 굉장히 얇네요. 네, 이 안에 100장이 들어있단 말이죠. 네, 어떻게 생겼는지 보겠어요. 제가 이제 케멕스에 눈을 뜨기로 했습니다. 네. 케멕스, 네, 필터가 이렇게 생겼네요. 네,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네. 자, 이거 안내문은 잔뜩 봤는데 실물은 처음 봅니다. 네. 아이쿠, 네. 그래서 케멕스 필터는 이렇게 하나가 생겼고요. 네. 저거 어디다 보관하지? 보관하기 쉽지 않은데. 네. 카페 뮤제오에서 행복을 선물해줬다고 합니다. 데일리 로스트 커피 한번 오늘 이걸로 내려볼까 봐요. 네. 카페 뮤제오 볶은 커피. 네. 원산지 이런 거는 없고, 네, 외국산 100%. 네. 믿어도 되는 건가? 네, 일단 한번 도전을 시도를 해보고요. 네. 제가 이거를 주문하지 않았습니까? 네, 이거를 했습니다. 케멕스 언박싱 가야죠. 언박싱. 네. 언박싱이 살기다. 제가 이거를, 네, 진짜 고르고 고르고 고르다가, 아, 많은 사람을 내려야지 해서 원래는 8에 8잔짜리 그릇으로 계속 주문을 하다가 했다가 취소했다가 했다 취소했다가 하다가 그 취소의 여파에 힘입었는지 모르겠는데 진짜 좋은 걸로 했어요. 3잔짜리. 네. 3잔짜리 제가 제품명 까서 보여드릴게요. 네. 뒤에 이제 C가 붙은 거는 그게 C가 뭔지 모르겠는데, 네.
이 C, 네. 네, C가 붙은 거는 뭔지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이거는 공장에서 만든 뭐 그래서 조금 더 고급형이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리고 이거 C가 안 붙은 등급입니다. 그래서 이제 얘네 팔 때는 hand blown이라고 해서 파네요. 네. 정말 손으로 만들었을까요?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비례가 예뻐서 샀어요. 저는. 네. 아주 길쭉하게 생겼더라고요. 네. 과연 실물도 제가 생각했던 것만큼 예쁠지. 네. 우와, 한번 까보자. 까보자, 까보자. 네, 다 나왔습니다. 아유, 많이도 줬어요. 네. 이따가 잘 보관해야 되는데 예쁘게 모아서 일단 여기다 다 놓고, 네. 왔습니다. 케멕스 따라 읽어보세요. 케멕스 3컵 CM, CM1이고요. 이 CM1 C가 안 붙으면 이게 이제 진짜인 거죠. 이거 막 이렇게 열었다 닫았다 할 수 있는 거예요. 네. 나 같은 그 잘 모르는 사람은 여기 설명서가 있네요. 네. 이거를 만들고 원두를 붓고, 네, 뜨거운 물을 붓나요? 어떻게 이렇게 붓는 거죠? 네. 요런 거를 decanter 비슷하게 생긴 거 하나 사야 되는 건가 보네요. 네. 뜨거운 물을 붓고 마시면 Pour design pour flavor. 좋습니다. The best cup you've ever had. Every time you have it. 네, 좋습니다. 좋은 말 다 써 있고요. 네, 보니까 네, 네, 케멕스에서 왔습니다. 네, 좋습니다. 한번 개봉박두 해보겠습니다. 개봉박. 두둔 두둔 우쉬 우쉬. 이 뜯을 수가 없어. 아까 제가 이렇게 하는 거네요. 네, 이렇게 하는 거고, 네. 하자는 없는지 이상은 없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겁니다. 이거. 와, 예쁘네요. <laughs> 예쁘다. 네. 와, 근데 진짜 조그맣네요. 생각보다 길쭉한데 한 손에 확 잡히고요. 제가 갖고 있는 칼리타 서버랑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양은 좀 비슷할 것 같아요. 네. 비슷할 것 같고요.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생겼고요. 요게 이제 포인트죠. 네. 줄기가 하나밖에 없고 이게 딱 밀착이 돼서, 네, 이렇게 된다는 그런, 네, 그런 설명에 맡겨서 제가 이렇게 한번 사봤고요. 또 뭐라고 있나 볼게요. Perfect by Chemex. 네. 어쩌고 저쩌고. 네, 좋습니다. 설명 나중에 읽어보고요. 케멕스 또 설명서가 잔뜩 들어있네요. 네. 아유, 디자인 괜찮네요. 이렇게 샥, 샥. 네. 그래서 스텝 1, 네, 1부터 네, 2, 3 이렇게 나와 있는데, 네. 와, 좀 어렵다. 네. 이거 스텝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네. 요거 줌을 중간에 어떻게 바꾸죠? 네. 저는 줌을 중간에 못 바꿀 것 같은데, 네, 주문을 어떻게 바꾸는지 몰라서 잠깐 멈췄다가 다시 했습니다. Get into the grind. 네. 그리고요, filter up, 그 다음에 scoop. 네, 뜨고요. Let it bloom. 이 중요한 거죠. 뜸을 들인 거, bloom. Let it bloom이 중요해요. Let it bloom, let it bloom. 그 다음에 네, first pour, 그 다음에 brew on, toss the filter, enjoy the perfect cup. 네, the perfect pairing, stay warm, keep it clean. 네, 이렇게 나와 있네요. 네. 그래서 이렇게 되어 있고요. Bonded filters 이렇게 설명 나와 있고, 네, 뭐라는지, 네, 이렇게 다양한 게 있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한번 기대되네요. 네, 아, 요거네요. 아까 그 설명서에 나왔던 게 hand blown water kettle이 따로 있네요. 그리고 이런 커피 머그가 따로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좋습니다. 지문 인식 되나요? 지문 인식 되지 않고 안 될 것 같기도 하고. 네, 알겠습니다. 그래도 일단 좀 씻어 올게요. 네, 씻어 와야 또 우리가 맛있게 또 먹을 수 있으니까 씻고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bye. 네, 최교수의 현드립 케멕스 첫 도전. 도전! 네. 일단 네, 케멕스로 서버를 한번 바꾸기 위해서 열심히 씻어 왔어요. 네, 네, 잘 나오나요? 네. 아까 씻다가 발견했는데 이거죠, 이거. 네, 배꼽. 네, 배꼽의 위치가 네, 좀 전에 찾아봤어요. 또 열심히 <laughs> 찾아봤더니 한 350mm 정도 된다고 하네요. 네. 이 박스나 이런 데는 안 써 있는데 어디 뭐 인터넷 같은 데 써 있나 보죠. 네. 그렇고, 네, 여기 접는 법 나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네, 멀리 보이나요? 이거 멀리 놓고 봐야 되나? 네, 이렇게 놓고 보면 보일까요? 네, 반을 한번 접고, 네, 위를, 네, 접고, 네, 이게 지금 다음에 접을 것까지 지금 나와 있어서 좀 헷갈리네요. 그죠? 네, 그래서 반을 접고, 그다음에 꼭지를 접고 펼치는데 여기 그림 없는 거 보면 그 꼭지를 안쪽으로 해서 접는 것 같아요. 네, 그렇게 해서 펼쳐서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네. 도전! 네, 도전하는 자가 사는 거죠. 네. 일단 이렇게 반을, 아, 여기다 놓고 해야 되네요. 네. 이렇게 반을 허공에서 하려니까 좀 쉽지 않네요. 네. 반을 접었습니다. 네. 반을 접었고요. 그 다음에 이 부분을 이제 접어 넣는 거죠. 네. 접어서 싹 예쁘게 접었습니다. 아, 잘 접는다. 네. 장하다. 네. 그 다음에 이걸 한번 더 접어요. 네. 이거를 이렇게 한번 딱 더 접으면 이게 안으로 딱 이제 밀려 들어갔잖아요. 네.
그래서 직사각형 필터랑 좀 다르고 얘는 조금 더, 네, 수직하게, 네. 각도 한번 계산해 보세요. 제가 몇 번 접었죠? 네. 네, 몇 번 접었죠? 이거 몇 도죠? 네. 45도겠죠? 네, 그래서 이제 세 면이 나왔잖아요. 그죠? 네, 세 면이 나왔으니까 이런 데다가 하면, 예, 커피가 다 셀 거 아니에요? 네. 그래서 여기다가 하는 것 같습니다. 여기다가 이렇게 딱 하는 거고, 이게 저는 사실 되게 이상하게 느껴졌는데, 아무튼 이걸 핀 다음에, 네, 이렇게 핀 다음에 3대 1로, 근데 여기 엄청 여기는 많이 접혔는데, 네. 네, 한 겹 대 7겹인데요. 여기는 여기 부분, 이 부분, 네, 마치 종이 비행기 탁 하듯이. 그 다음에 꽤 많은 글에서 보면 요 3개짜리 부분을 여기다 넣어줘. 쏙 들어가네요. 네, 쏙 들어가서 빈틈이 없게 싹 들어갔습니다. 우와, 역시, 네, 재밌네요. 네, 재밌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좀 씻어와서 그런지 저렇게 됐고, 이거는 여기는 그 린스하라는 얘기가 없던데, 네, 린스라는 얘기가 여기는 일단 안 보이고요. 네, 여기 추출법에도 보시면 어디 볼게요. 네. 여기는 없는데, 그죠? 네. 여기 방금 있어요, 그쵸? 네, 여기 보시면, 네. 네. 여기 보면 세 겹으로 된 부분이, 네, 여기 pouring spout인가 보죠? 네, pouring spout를 덮도록 해라, 네, 라고 되어 있고요. 아, 여기 있네요. Dampen the filter with warm water to rinse. 네. 그래서 물을 잔뜩 부으시고, 네. 알겠습니다. 어렵네요. 네. 저처럼 영어를 잘 느리게 읽는 사람은, 네, 쉽지 않네요. 네. 알겠습니다. 네. 쓰던 대로 하면 되겠네요. 그러니까 저거 벽에 붙인 채로 물만 따라 버려라 이런 건데, 저 물을 갖다가 다시 쓰는 건가 아닌가 지금 약간 궁금해졌습니다. 네. 이게 원래 물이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 원래 물이 있던 거는 나중에 또 따로 하고, 네. 뜨거운 물로 싹 바꿔서, 저는 오늘은 일단 이 물을 가져다 쓰겠습니다. 네. 이 물을 가져다가 다 안 됐는데 제가 이렇게 했나요? 네. 떨려요. 그 다음에 원두를 갈아놨어야 되는데, 네. 원두를 아직 갈지 않았어요. 갈기 전에. 네. 금방 가니까요. 네. 가긴 어딜 가? 네.
지금 앵글이 약간 케멕스보다 멀리 나가 있죠. 네, 케멕스 향해서. 네. 케멕스. 네, 좋아요. 일단 여기에 잔뜩 물을 부으라고 합니다. 네. 이렇게 린스를 해서 쫙 부어주시면 겉까지 슉 물이 머금겠죠. 네. 그래서 여기 보면은 안에를 다 부어주라는데 너무 많이 붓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들고요. 네. 아무튼 물이 빠져나가길 좀 기다렸다가, 네. 여기 보면 이 옆에가 이제 안 보이겠네요. 그리고 그 아까 원뿔의 꼭지점이 요 끝에까지 딱 와서 걸려요. 배꼽에. 네. 그러니까 배꼽보다 더 내리면 안 되겠어요. 네. 그런 상황이고요. 오늘은 카페 뮤지엄에서 보내주신 걸로 한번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어떤 맛일지. 좋아요. 저 취해가지고 커피 마셔도 될까 모르겠는데 일단 저 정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반 정도 넣었어요. 50g이라고 써있었는데 반 정도 넣었어요. 그래서 요거 이렇게 예쁘게 좀 닦아볼까요? 이렇게 닦아보고, 네, 이 물은 오늘은 다시 한번 재활용해 보겠습니다. 앞으로는 어떻게 될지. 이렇게 하면 지금 보이나요? 네, 조금 올려야 되나요? 네, 이렇게 하면, 네, 요 밑으로만 물이 내려가요. 그죠? 밑으로만 물이 내려가서, 네, 네. 뭐 필터를 뭐 곡물로 어쩐다 뭐 한다고 하는데, 네, 맛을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전용 필터라서, 네. 자, 이렇게 됐고요. 네, 어떻게 괜찮나요? 괜찮나요? 이제 공기 구멍이 없는 게 얘네 포인트죠. 아, 뜨거라. <laughs> 네, 너무 뜨겁습니다. 네, 깜짝 놀랐어요. 아, 네, 깜짝 놀랐고요. 자, 예쁘게 또 한번 얘를, 네, 털어서, 네, 뭐가 떨어지는 소리가 났고요. 네, 털었습니다. 털어서, 오, 엄청 깊은데요. 이게 이 3개잔짜리가 맛있을 수밖에 없겠네. 제가 이거를 깊게 하면 원두도 좀 덜 주고 그러면서 얘를 되게 뭐지? 지나가는 길을 길게 만들어서 더 커피가 향이 진하지 않을까 이런 고민을 3, 4년째 하고 있었거든요. 네. 하지만 그걸로 3D 프린터로 만들겠다는 생각을 한 지 3년이 지났지만, 네, 아시다시피 게으르잖아요. 네, 게으른 사람. 네. 그래서 안 했는데 지금 여기는 보니까 엄청, 네, 엄청나게 엄청나게 좁아서. 근데 이거를 린스를 해놔서 이게 수평이 잘 맞을까요? 네, 좋습니다. 잘 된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뻥뻥뻥.
근데 좁아. 네. 바로 옆에 있는 거랑 비교해 보시면 얘가 얼마나 좁은지 아시겠죠? 네. 그리고 좁기 때문에 제가 얼마나 부어야 되는지를 정확하게 감이 안 오네요. 아, 벌써 떨어지기 시작했어요. 좀 많이 부었네. 네. 밑에 좀 보면서 할 걸. 아니면 이거를 제가 재면서 할 걸 그랬는데 처음이니까 그럴 수 있죠. 막 꿈틀꿈틀 됩니다. 막 슉슉슉슉슉 꿈틀꿈틀. 네, 꿈틀꿈틀. 네, 왕꿈틀이. 네. 네. 아주 그냥 아주 얇게 한 겹이 쌓였어요. 틈이 벌어졌고요. 네. 이 틈을 향해서 완전 엄청 세네. 벌 화산 폭발하고 있습니다. 뽕. 네, 내려갔어요. 내려갔어요. 자, 이제 집중 공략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100호까지만 내려야 될 것 같은데 100호까지 잘 내릴 수 있을지. 100호까지 내리는 게 아까 300 얼마라고 그랬거든요. 350? 보면서 하고 있습니다. 이제 40g 정도 들어갔고요. 40g 들어갔어요. 아직 멀었네. 네. 이게 내려오는 게 여러분도 한번 보실래요? 네, 내려오는 게 아주 이게 제가 지금 밑에 산발이가 있어서 네, 이렇게 내려오고 있습니다. 엄청 길죠? 저 배꼽이랑 비슷한 높이에서 떨어지고 있어요. 벙벙벙벙벙. 네, 계속하겠습니다. 네. 이러다 추출하다가 멈추면 안 되는데 1차 추출, 2차 추출해야 된다고 하는데 그냥 저 하던 대로 이렇게 싹 내리면 될 것 같고요. 끝부분은 가지 않고, 끝부분은 가지 않고 가운데를 향해서. 네. 당신의 향기가 있어. 또르르 소리가 좋아요. 또르르 또르르 또르르. 네, 현재 89g 들어갔고요. 오늘은 한 300g 정도에서 멈춰요. 321g. 네. 제 핸드폰 번호 뒤에는 1321이거든요. 321g. 제가 이거 진짜 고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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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르다가 진짜 날 위한 선물을 하나 줘야지 그런 걸 샀거든요. 무려 한 10만 원쯤 합니다. 네. 아, 내가 서버에다가 10만 원을 줬다고. 와, 제가 진짜 스스로 깜짝 놀라고 있어요. 네. 원래 사려던 거는 좀 넓은 거였거든요. 8, 예, 8C? 네. 그런 거였는데 그게 한 5만 원 안팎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어디서 사면 5만 원보다 좀 더 주고 사고, 네. 어떻게 어떻게 사면 또 5만 원보다 적게 사고, 이래서 했다가, 취소했다가 또 했다가 취소했다가 했다가 이제 <laughs> 마지막 날, 참 죄송하긴 하지만 아무튼 취소를 안 눌러주시는 거야. 근데 그날밖에 못 쓰는 쿠폰을 써버렸네요. 네. 취소를 해야지 다시 구매를 할 수 있는데. 네. 그래가지고 그냥 아, 나는 케멕스가 아니었나? 이러고 한 2, 3일 또 방황하다가, 네, 그러다가 지금 확 질렀어요. 그냥 2배가 좀 되는데, 네. 오, 거품 장난 아니게 올라오네. 네. 확 올라오고 있습니다. 현재 200g 있고요. 배꼽에 한 3분의 2분의 1, 5분의 2, 5분의 2 정도 지점이 왔고, 위로 갈수록 좀 좁아지니까, 네, 한 321g에서 딱 멈춰요. 아직 속이 안 괜찮은데, 네, 커피를 마셔도 될지 모르지만 향을 좀 보는 거죠. 근데 뭔가 내리는 재미가 있네요. 구멍이 되게 이렇게 좁고 깊숙하니까, 네, 이게 이렇게 한 곳으로 이렇게 딱 모이는 듯한 느낌이 다른 것보다 더 강해요. 온도를 조금 더 했어야 되는가 싶기도 하고, 네, 좀 많이 내려갔습니다. 네, 평소에 안 하던 카메라 워크를 다 하고 있네요. 네, 카메라 워크를 하고 있어요. 네. 빠라바라밤. 네, 배꼽 보이나요? 배꼽. 배꼽. 네. 네, 조금만 더 해볼게요. 한 50g 정도 남았어요. 네. 카메라 워크하고 있는 사이에 거품이 싹 내려갔네요. 오, 신기하네요, 이거. 거품이 무한 재생성돼요. 아, 320, 아! 잠깐 딴짓하는 사이에 324g이 되었어요. 네, 3g, 1%의 오차. 아, 아쉽습니다. 내가 지킬라 했는데. 아, 그럴 수 있죠. 네. 아, 창피합니다, 진짜. 네. 일단 요거는, 네, 카페 뮤직에서 온 거는 이렇게 보관을 좀 해두고요. 이렇게 이상합니다. 그럼 어떤 맛일지 한번 다 내려간 것 같으니까, 네, 보도록 하죠. 그러면 어떤 컵에 마실까요? 네, 저는 지스니까 지스 컵에 마셔야죠. 네, 우리 이웃사촌들 설명해준 케멕스랑 좀 잘 어울리네요, 이게 빛깔이. <laughs> 네, 네, 알겠습니다. 일단 얘를 어딘가 치워놔야 돼요. 네. 얘는 그냥 있는 채로 부을 수도 있겠네요. 밑에 그 에어 필터가 있어서 아까 이름 있던데 저 구멍, 요 구멍에 이름이 있어요. 네. 아무튼 뭐 싹 이렇게 들어서 네. 오, 나왔습니다. 이렇게 길쭉한 아이스크림. 12시에 만나요 브라보콘. 네, 딱 브라보콘 모양이에요. 네. 네, 옛날 사람이라고요. 둘이 있어 만나요. 그다음 이렇게 흔들어주라고 아까 써 있었어요. 이렇게 흔들어줍니다. 네. 이 나무를 잡고, 네, 뜨겁지 않게 나무를 잡고 이렇게 흔들어준 다음에 물을 따라서, 아 뜨거워, 씨, 오씨, 오, 저 손 너무 큰가 봐요. 네. 뜨겁네요. 이거 왜 손잡이 있는 거를 사람들이 사는지 이제 알았네요. 네. 그렇죠. 네. 한번 이 정도 따라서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GC 보이나요? GC. 네, GC, GC, GC. 네. 부드럽네요. 네. 일단 굉장히 부드럽고요. 약간 연한 듯 하면서, 네, 물을 좀 적게 넣어서 그런가? 연한 듯 하면서 부드러운 맛이 있고, 얘가 약간 원두 자체는 신맛은 별로 없고 약간 고소한, 네, 누룽지 약간 탄, 네, 그런 느낌이에요. 근데 그 어떤 느낌이랄까? 뭐 그렇게 생각하는 걸 수도 있는데 공기가 많이 안 들어갔잖아요. 진짜 공기가 이렇게 안에서 터지는 듯한 느낌? 이렇게 많이 안 들어가서, 네. 그래서 아직 이제 덜 열려 있는 듯한 느낌, 네, 그런 느낌이에요. 조금 더 시간을 두다가 좀 단단한 알갱이들을 먹고 있는 부드러운 알갱이. 부드럽네요. 좋네요. 아, 좋습니다. 네. 제가 오늘 속이 안 좋아서 여기까지, 약간 신맛 좀 나는데? 잠깐만요. 뒤이어 밀려오는 약간의 신맛이 있어요. 네. 제가 정말 속이 안 좋아서 오늘 점심도 못 먹었거든요. 네. 그래서 여기까지만 하고, 여러분 건강 조심하시고 과식하지 마시고 급하게 드시지 마시고, 네. 이 사진 보면서 아까 제가 열심히 설명했던 게 이거네요. 네. 이렇게 길쭉한 12시에 만나요 브라보콘, 네. 요런 게 있습니다. 이게 새로운 또 필터인가 보네요. 요거 한번 도전해 봐야겠어요. 네. 아무튼 케멕스의 세계에 새로 빠진, 네, 현철이었습니다. 여러분 바이. 케멕스 짠 짜자자자잔 짠짠짠. 네. 가끔은 저를 위한 선물도 이렇게 하고 그래야죠. 네, 여러분 커피는 사랑이에요. 바이.